여러분들, 저 시작하기 앞서서 고해성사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
네. 네.
네, 하세요.
저희 이제 막바지인데 뭐가 <laughs> 시작점이죠?
아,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.
네.
뭐 다 아시겠지만 신세계 앞부분 거의 뭐
저 봤어요, 옆에서. 에?
아, 아,
괜찮아.
형의 매력이야.
어, 아니 뭐 저희 저희 엄마랑 우리 할머니도 왔거든요.
아니.
너무 창피하네요.
괜찮아요, 괜찮아.
아, 이거 노래 다르게 나온 거예요, 혹시?
에?
노래 다르게 나왔어요?
아니 내가 이런 변명은 아니지만 갑자기 민규가 갑자기 뭐 빨랄라 하더라고. 그 순간 어, 뭐, 어 뭐지? 하다가 순간에 이렇게 돼가지고.
나 형의 그런 매력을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, 본인도.
맞아. 그리고 콘서트의 묘미야.
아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그런 걸 돼.
괜찮아요. 실수할 수도 있지 뭐.
그래.
어, 엄마 미안해.